자, 드디어 곤조-2 가죽 자켓이 출시되었습니다. 자, 구매 링크는 더보기란에 기록해뒀고 유튜브 곤조티비 스토어에서도 구매하실 수가 있으니까 원하시는 사이즈 품절 이슈 없이 구매를 하시려면 영상을 보시기 전에 미리 구매하시는 것도 추천드립니다. 오늘 영상에서는 곤조-2 가죽 자켓을 좀 더 멋있게 활용하실 수 있도록 가이드라인을 보여드릴 예정입니다. 첫째로 가장 중요한 사이즈 추천을 조금 더 자세히 해드리고자 체형별 사이즈 착용 예시를 보여드릴 거고, 두 번째로는 곤조2를 활용한 코디 예시 7개, 세 번째로는 곤조2 기획 의도와 디테일을 보여드릴 예정입니다. 자, 그럼 일단 사이즈 추천부터 자세히 해드리겠습니다. 우선 이 제품은 루즈 핏보다는 정 사이즈로 가셔서 핏하게 입으시는 걸 추천드립니다. 보온성을 위해 가죽 자켓의 이너로 스웨셔츠나 니트를 입을 수도 있겠지만 곤조2 가죽 자켓처럼 어깨는 살짝 넓고 상의장은 숏하게 딱 떨어지게 나오는 가죽 자켓 같은 경우 이너로 가벼운 티셔츠나 셔츠만을 입는 걸 추천드립니다. 그게 이 가죽 자켓의 핏을 가장 잘 살려주는 이너 착용법입니다. 그리고 이제 앞으로 더더욱 겨울은 짧아지죠. 24년만 보더라도 엄청 추웠던 날이 짧아지고 애매한 날씨가 오히려 길어졌잖아요. 그렇기 때문에 이너로 가벼운 티셔츠나 셔츠에 이런 가죽 자켓만을 입을 수 있는 TPO가 예전보다 훨씬 더 많아지실 겁니다. 171, 70 기준에 기성복 사이즈는 95에서 100 정도를 입고 안에 이너로 티셔츠 하나만 입었을 때 아카펠라클로딩 제품은 38을 정fit으로, 40을 살짝 루즈 핏으로, 그리고 일본 브랜드 가죽 자켓은 보통 38 사이즈를 입는 체형인데 곤조2 가죽 자켓은 스몰을 입었을 때 가장 적합한 핏이었습니다. 물론 미디움도 요즘의 캐주얼한 느낌으로는 괜찮긴 하지만 조금 더 남자다운 아메카지 핏을 선호하신다면 스몰을 더 추천드립니다. 174에 77 기준에 기성복은 100에서 105 정도를 입고 안에 이너로 티셔츠 하나만 입었을 때 아카펠라클로딩 제품을 40을 정fit으로, 41을 살짝 루즈한 핏, 일본 브랜드 가죽 자켓은 보통 40에서 42를 입는 체형인데 곤조2 가죽 자켓은 라지를 입었을 때 가장 적합한 핏이었습니다. 미디움이 사실상 조금 더 핏한 느낌으로 괜찮았는데 착용자가 활동에 불편함을 느껴 라지로 선택하게 됐습니다. 171, 79에 웨이트 트레이닝을 해서 상체가 많이 발달한 체형의 모델은 기성복은 100에서 105 정도를 입고 안에 이너로 티셔츠 하나만 입었을 때 아카펠라클로딩 제품은 42를 정fit으로, 44를 살짝 루즈 핏으로, 일본 브랜드 가죽 자켓은 보통 42를 입는 체형인데 곤조2 가죽 자켓은 라지를 입었을 때 가장 적합한 핏이었습니다. 엑스라지가 조금 더 편안해 보일 수는 있으나 사진에서 보는 것처럼 팔 부분이 많이 울고 전체적으로 기장이 조금 아쉬운 부분이 있었습니다. 180에 88에 팔이 긴 체형의 모델은 기성복은 105 정도를 입고 안에 이너로 티셔츠 하나만 입었을 때 아카펠라클로딩 제품과 일본 브랜드 제품 모두 44를 입는 체형인데 곤조2 가죽 자켓은 엑스라지를 입었을 때 가장 적합한 핏이었습니다. 다음으로는 코디하는 법에 대해서 설명드리겠습니다. 사실 옷을 입는 방법에 대해 정답은 절대 없고 옷을 기획한 사람의 입장으로서도 곤조2를 제가 제안해드린 코디로만 입는 것보다 여러분들이 자유롭게 입는 것이 제게는 더 큰 행복입니다. 하지만 어느 정도 코디 가이드라인을 보여드리는 게 처음에 이 가죽 자켓을 즐기시는 데 도움이 되실 것 같아서 7개의 착장을 꾸며서 보여드리겠습니다. 첫 번째, 화이트 티셔츠와 데님 팬츠와 조합. 제가 곤조2 가죽 자켓을 기획했을 때부터 무조건 잘 어울렸으면 했던 조합입니다. 사실 이런 베이직한 착장이 가장 입기가 쉽고 어디 입고 나가기에도 주목받지 않아서 큰 부담이 없죠. 그리고 가장 중요한 건 화이트 티셔츠와 데님 팬츠는 이미 많이 보유하고 계실 테니까 곤조2 가죽 자켓만 있으면 완벽한 코디 하나가 이미 나오는 겁니다. 이 코디는 그냥 기본으로 생기게 된다고 보시면 됩니다. 검정색 이너 티셔츠와 올리브 팬츠와 부츠 조합. 청바지에 화이트 티셔츠가 조금 부담스럽다면 좀 더 마초적이면서 무난한 블랙 티셔츠와 짙은 올리브 계열의 팬츠, 그리고 부츠와의 조합도 추천드립니다. 곤조2 가죽 자켓은 이 착장에서도 확실한 존재감을 보여줄 겁니다. 곤조티비 초창기부터 말씀을 드리고 있는데 블랙 플러스 올리브 컬러의 조합은 가장 남성적인 무드를 쉽게 보여주는 컬러 조합이라 추천드립니다. 거기다가 rugged한 무드의 끝인 검정색 가죽 자켓 하나 얹혀주면 끝나는 거죠. 셔츠 타이 조합의 올리브 chino. 블랙 가죽 자켓에 올리브 chino 팬츠로 색 조합을 딱 맞춰 놓으면 안에 이너는 사실상 원색이나 너무 뜨는 컬러만 아니면 대충 와꾸가 잘 나옵니다. 거기다가 셔츠 플러스 타이 조합을 해놓으면 뭔가 반전 매력도 만들어줄 수가 있죠. 또 자세히 보면 부츠가 아니라 더비 슈즈인데도 잘 어울립니다. 곤조2 가죽 자켓의 기장이 길지가 않고 허리 라인까지 딱 맞게 떨어지는 느낌이라 사실상 상하의를 너무 캐주얼한 코디로만 세팅하지 않으면 대충 와꾸는 잘 나옵니다. Black and white 조합. 이런 식으로 black and white 조합의 코디에도 아우터로 곤조2 자켓이 좋습니다. 곤조2 가죽 자켓이 디테일을 깔끔하게 다 죽여놓고 거의 핏에 몰빵한 가죽 자켓이라 셔츠와 팬츠만 코디가 완성되면 사실상 뭐 위에다가 다 얹혀도 잘 어울립니다. 특히 이 코디에선 바지가 tapered 되는 느낌인데 이런 팬츠 핏에도 곤조2는 궁합이 좋으니까 꼭 통넓은 워크웨어 아메카지 팬츠에만 잘 어울리는 가죽 자켓은 아니고 다양한 핏의 팬츠에도 잘 어울리는 활용도가 좋은 가죽 자켓이라는 점 알려드립니다. 이건 전형적인 일본 아메카지 워크웨어 코디에 곤조2 자켓을 입은 모습입니다. 아주 쉽고 러프하게 이야기를 하면 이런 룩이 일본 아메카지 워크웨어를 대표하는 스타일링이라고 할 수 있죠. 여러분들이 지금은 오슬로우와 풀카운트, 웨어하우스 같은 마일드한 맛의 아메카지를 좋아하시더라도 좀 더 딥하게 들어가면 이런 박스한 룩도 좋아해질 수가 있기 때문에 그때 가셔도 입을 수 있는 가죽 자켓이 바로 곤조2입니다. 상의는 숏하고 핏하게, 하의는 통이 넓고 딱 떨어지는 룩에도 잘 어울리는 가죽 자켓입니다. 클래식한 3piece 조합. 박스한 아메카지에만 잘 어울리는 건 아니고 이런 클래식한 셋업에도 잘 어울립니다. 색상이 블랙이고 디테일을 죽여놨기 때문에 브라운 3piece의 수트에 cleric 셔츠 플러스 타이 조합 같은 다소 부담스러운 룩에도 차분하게 눌러주는 역할을 할 수가 있습니다. 3piece 수트에 자켓 대신에 이런 식으로 곤조2 가죽 자켓을 입어도 색다른 느낌의 코디를 연출할 수가 있으니까 참고하시면 됩니다. 빈티지 스타일 수트와의 조합. 블랙사인의 1930년대를 배경으로 한 갱스터 스타일의 빈티지 디테일 수트입니다. 역시나 자켓 대신에 곤조2를 입어도 잘 어울립니다.
수트 디테일 말고도 가스켓에도 정말 잘 어울리는 자켓이 곤조2라서 가지고 계신 워크웨어 무드나 클래식한 무드의 가스켓과 매치해도 정말 멋있는 스타일링을 완성시킬 수가 있습니다. 그러니까 대충 상하의만 잘 어울리게 세팅해두면 위에 곤조2만 걸쳐주면 아우터 걱정 끝이죠. 이상 7개의 코디를 보여드렸는데 사실상 곤조2 가죽 자켓은 곤조1보다 더 코디 범용성이 좋기 때문에 굳이 코디를 짜본다면 솔직히 더 무궁무진하게 뽑을 수가 있어요. 그러니까 이것들은 참고만 하시고 나중에 저보다 더 다양한 코디로 매치하셔서 이 자켓을 즐겨주시면 더 감사하겠습니다. 다음은 디테일을 보여드리겠습니다. 우선 가죽은 소가죽입니다. 말가죽이 아닌 소가죽을 사용한 이유는 말가죽 특유의 광이 곤조2 가죽 자켓과 어울리지 않았기 때문입니다. 곤조2의 기획 의도는 튀지 않으면서 묵직한 느낌의 남자다운 가죽 자켓입니다. 광이 나는 말가죽은 그 자체로 힘이 많이 들어가 있기 때문에 어울리지가 않습니다. 그래서 매트한 느낌의 굵은 주름이 특징인 소가죽을 선별해서 사용했습니다. 또한 흑심 가죽입니다. 차심과 흑심이 있는데 차심이란 경련 변화 시 가죽에 색칠된 도료가 까지면서 갈색이 올라오는 것을 뜻하고, 흑심은 경련 변화 시 색상 변화 없이 검정색이고 그냥 굵은 주름만 생기게 됩니다. 흑심 가죽을 사용한 것도 곤조2 가죽 자켓의 컨셉 때문입니다. 매트한 느낌에다가 굵은 주름이 깊게 생기는 묵직한 느낌의 가죽 자켓을 만들어 보고자 곤조2에서는 흑심 가죽을 사용했습니다. 또한 아메카지를 오랫동안 좋아했던 저로서는 옛날 우리 선배님들로부터 싱글 자켓에는 흑심, 더블 자켓에는 차심이다 라는 말을 너무 많이 들어서 이러한 점을 반영한 것도 있습니다. 카라 디테일 같은 경우 왜 머롤랜드처럼 스프레드 카라가 아니냐 라는 의문이 있겠지만 스프레드 카라가 무조건 좋은 건 아닙니다. 스프레드 카라는 굉장히 화려한 디테일이라고 생각합니다. 이게 다 좋은 게 아니라 어떤 의도로 만들어진 가죽 자켓이냐에 따라 달라지게 되는 겁니다. 또한 개인적으로 가죽 자켓에 스프레드 카라가 있는 디테일을 좋아하지 않습니다. 셔츠 말고 가죽 자켓에 스프레드 카라라는 디테일이 있다는 게 뭔가 하이브리드형 느낌이 나서 심플하고 묵직한 느낌의 곤조2와는 맞지 않는다고 판단했습니다. 부자재는 국내에서 구매할 수 있는 것에 비해 거의 10배 정도 비싼 일본의 왈데스 제품을 사용했습니다. 사실상 기능적으로 큰 차이는 없지만 여러분과 저만의 자부심이 될 수 있도록 최고급 부자재를 사용했고 지퍼 테이프도 코튼 100이라서 가죽과 함께 같이 멋진 경련 변화를 볼 수가 있습니다. 단추도 너트 단추를 사용했습니다. 마지막으로 이 제품을 약 3주 동안 매일 입어본 결과 굵은 주름의 경련 변화가 생긴다는 것을 확인해봤습니다. 여러분도 여러분만의 생활흔을 담으면서 멋진 경련 변화를 만들어주시면 더 감사하겠습니다. 나머지 디테일들은 상품 상세 페이지를 보시면서 확인해주시면 되겠습니다. 제가 준비한 컨텐츠는 여기까지입니다. 오늘은 곤조티비가 아카펠라 클로딩의 작업 의뢰한 곤조2 가죽 자켓에 대한 세부사항을 보여드렸습니다. 화려하고 대단한 디자인의 가죽 자켓은 아니지만 묵직하고 남자다운 느낌을 제대로 담은 제품이라 추천드립니다. 옷걸이에만 걸어두지 마시고 막 굴려서 입어주시면 더 감사하겠습니다. 영상 도움이 되셨다면 좋아요와 구독, 알림 설정 부탁드리고요. 곤조티비는 다음에도 재밌고 유익한 영상으로 찾아뵙겠습니다. 감사합니다. Thank you.